안녕하세요. 왕왕초보 나담명리학 19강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육십갑자의 하나하나의 동물로 비유를 해놓은 거를 공부를 하겠는데요. 이거를 어떤 선생님이 했냐면은 정갑 선생님이 쓴 책자에 이렇게 60가지 동물을 갖다가 얘기해 놓은 거를 제가 인용해서 하겠습니다. 그러면은요, 첫 번째로 갑자죠. 갑자 해갖고 61번째가 다시 갑자가 되죠. 그래서 61번째, 61살이 되면은 환갑이 되겠어요. 61살이 되면은 환갑이 되겠어요. 그래서 60갑자라고 하는 거고요. 갑자는 어떻게 돼요? 갑은 나무지요. 갑은 나무예요. 그래서 자는 쥐고, 그래서 나무의 쥐니까 나무의 쥐, 그래서 다람쥐, 청설모, 그거가 이제 갑자가 나타내는 다람쥐가 되겠어요. 그래서 다람쥐를 보면은 굉장히 부지런하지요. 활동적이에요. 그리고 이 갑자는 재주가 많아요. 재주가 많아요. 활동이 많고 재주가 많아요. 재주가 많다. 그 다음에 을축은 뭐예요? 들소잖아요. 들소. 손대 풀을 뜯는 소예요. 그래서 들소라고 해놓은 거고요. 이게 그래서 뭐예요? 들에 풀이 많으면은 들소들은 먹을 게 많잖아요. 그래서 재물운이 좋아요. 재물운이 좋고요. 그 다음에 힘이 세죠. 들소는 힘이 세고 그 대신 성미가 난폭해요. 성미가 난폭하고 그러다 보니까 고집이 세지요. 고집이 센 거가 특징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병인. 병인은 뭐예요? 호랑이잖아요. 호랑이가 불을 만났어요. 그래서 성난 호랑이라고 했고요. 그래서 성난 호랑이다 보니까 좀 신경질을 많이 내겠죠. 신경질을 많이 내니까 이런 사람은 모든 일을 하는데 신경질을 내지 않고 신중하게 계획을 세워갖고 치밀하게 하면 되겠어요. 그래서 마음의 안정을 차리고 그 다음에 남의 의견을 안 듣는데 남의 의견을 잘 들으면서 돌다리도 두들겨 가면서 이렇게 일을 하면은 잘 할 수가 있는데 그리고요, 성격이 급하다 보니까 모든 일을 갖다가 포기를 잘해요. 그래서 인내력을 좀 갖추고 추진력으로 이렇게 인내를 가지고 조급하게 하지 말고 추진력을 가지고 하면은 좋겠어요. 그 다음에 정묘에 대해서 알아보는데요. 정묘, 묘는 토끼죠. 토끼가 또 불을 만났어요. 그래서 불토끼 하는데 놀란 토끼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놀란 토끼, 이 토끼는 남의 말을 잘 듣지를 않아요. 그리고 토끼들이 좀 조급한 성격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이 성난 호랑이처럼 계획성이 치밀하지 못하기 때문에 성미가 급하잖아요. 그래서 치밀하지 못하니까 계획성 가지고 치밀하게 꼼꼼하게 일을 처리하다 보면은 잘 해나갈 수 있고요. 성미가 급하다 보니까 금전적인 손해도 보는 경우가 많은 띠가 정묘띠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무지는 황룡이잖아요. 황룡. 황, 이게 토잖아요. 그래서 흑룡 하고 색깔이 무의 색깔이 황색이에요. 그래서 황룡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황룡 하면은 옛날에는 중국 대륙을 나타내기도 했는데요. 이게 황룡 하니까 무잖아요. 토잖아요. 그러니까 뭐예요? 중심 역할을 해요. 모든 중심 역할을 하죠. 그래서 목화토금수에서 이 토가 어떻게 돼요? 이쪽 말도 듣고 이쪽 말도 듣고 그래서 모든 거를 포용하는 그런 습성이 있어요. 그리고 황룡 자체도 이거 서두르지 말고 끈기가 가지고 일을 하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좀 무뚝뚝한 그런 거가 되겠죠. 그 다음에 여섯 번째로 기사가 있어요. 기사, 사, 뱀이잖아요. 뱀이 되는데 기, 토잖아요. 기토. 그래서 황색이 돼요. 그래서 황사, 황사, 구렁이가 되겠죠. 그래서 모든 일을 구렁이 담 넘어간다 하잖아요. 그래서 구렁이가 담 넘어가듯 뭐 이것 흐지부지 하는, 그러니까 그렇게 구렁이 담 넘어가듯 일을 하려고 하는 그런 거가 있으니까요. 일을 안 되는 일도 없고 되는 일도 없이 대강대강 하는 거가 되겠어요. 그런데 기사는 착해요. 어질고 착하고 그 대신 비밀을 가지고 있는데 잘 털어놓지를 않죠. 기사. 그래서 토는 입을 말하는데 입이 열려 있는데 사가 닫혀버렸어요. 그래서 말은 잘 이렇게 막 많지는 않아요. 그 다음에 경오가 있는데 경은 금이잖아요. 금이니까 어떻게 돼요? 흰색이죠. 말이죠. 백마, 흰색 말이 되겠어요. 백말이 돼요. 그러니까 굉장히 성격이 깨끗하고 청아하고 기품이 있는 기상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성품이 곧고 깨끗하고 정의가 넘치죠. 경이니까 금이니까 정의롭고 그 다음에 청빈하고, 그러니까 강건하고 강직한 성격을 갖는 게 경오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요. 신미, 여기 흰양. 신미는 금은, 신은 금이죠. 그래서 금은 흰색의 양, 흰색이고 이거는 양이에요. 그래서 흰 양이에요. 흰 양은 뭐예요? 젖을 짜죠. 우유. 우유라고 그래야 되나? 우유를 하는데 이 양들은 평생 남을 위해서 희생 봉사를 해야 하는, 희생하고 봉사를 해야지 되는 그런 거를 가지고 있어요. 풀을 먹든 안 먹든 간에 우유를 짜잖아요. 그죠? 그래서 말년까지 자식을 위해서 남을 위해서 희생 봉사하는 좀 피곤한 그런 삶을 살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임신년, 임은 검정색이면서 수에 들어가죠. 임신, 검정 원숭이가 되겠어요. 그래서 원숭이들이 왜 잔재주가 많잖아요. 잔머리를 잘 굴리고 잔재주가 많아요. 그래서 머리가 좋고 생각이 많아요. 생각이 많고, 그리고 또 임신은 금전적인 운은 좀 약해요. 금전적인 운은 좀 약하고 그 대신 자존심이 강하고 타인과 잘 협약을 잘 하지 않아요. 임신년이. 그 다음에 이런 사람들은 그러니까 교직이나 선생님 이런 직업을 가지면은 성공할 수가 있는 거가 되겠어요. 그 다음에 계유가 있는데요. 계유, 계는 수죠. 계는 수고 검정색이 되겠어요. 수면서 검정색이 되고, 그 다음에 유는 닭이 되죠. 그러니까 검정닭, 검정닭 하니까 오골계가 되겠어요. 오골계. 그래서 오골계, 이거는 봉사정신이 많아요. 봉사정신이 많고 존경받는 학자나 학식이 풍부한 거가 되고요. 그 다음에 종교적인 신앙심이 두텁고 의사로서는 명의로 의사가 된다면 명의로 이름을 떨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60가지 동물 중에서 10가지.